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주말 아침 매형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처남, 난데 혹시 집사람 처가댁 간 거 아니지? 누나요? 누나를 왜 여기서 찾아요? 누나 지금 산후조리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튼튼이는요? 큰일 났네. 누나가 사라졌어. 네? 누나가 사라지다니요. 사돈 어르신이 산후조리 해주고 계신 거 아니었어요? 그럼 사돈 어르신이 알고 계실 거 아니에요? 너무나 놀란 나머지 제가 질문을 마구마구 쏟아붓고 있었는데요. 사실 그때쯤 누나가 출산을 했거든요. 그런데 시기가 시기인지라 산후조리원을 가기 어려웠기에 고민 끝에 집에서 산후조리를 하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문제는 하필 출산을 2주일 앞둔 어느 날 엄마가 눈길에 넘어져서 다리를 다치는 바람에 깁스를 하게 되었고 산후조리 계획에 큰 차질을 빚게 되었습니다. 그 바람에 가족들의 근심은 깊어져갔고 아빠가 엄마를 나무랐습니다. 그러게 그냥 집에 있지 않고 뭐 한다고 나가서 이 사다를 만들어. 내가 이리 될 줄 알았겠어. 아니 맨날 다니던 길에서 넘어질 게 뭐냐고. 마치 뭐에 홀린 것처럼 그냥 미끄러졌다니까. 요즘 시기도 시기인데 산후조리원을 어떻게 보내겠어. 누나 말로는 출산이 2주일밖에 안 남아서 산후조리원 구하기도 어렵다고 하던데 어떡해? 아빠랑 나라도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그때쯤 답이 없었기에 제 입에서 그 말이 튀어나오고 말았는데요. 순간 엄마가 토끼 눈을 한 채 소리쳤습니다. 뭔 정신 나간 소리라고 있어. 산후조리가 어디 보통 일인 줄 알아? 그럼 어떡해. 우선은 산후 도우미라도 알아봐줘야지. 이게 대체 뭔 난리라니. 누나 산후조리 문제로 집안이 발칵 뒤집어졌고 부모님이 급히 문제를 수습하기 위해 애쓰고 있었는데요. 며칠 뒤 사돈 어르신이 엄마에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사부인, 며느리 산후조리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다면서요. 제가 해줘야 하는 건데 다리가 이 모양이 돼서 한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하필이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건지 모르겠네요. 요즘 그 문제 때문에 잠도 못 자고 있네요. 그래서 말인데 그 산후조리 말입니다. 그냥 제가 해주면 어떨까 싶어서요. 예? 사부인께서요? 우리도 계속 논의해보고 있긴 한데 지금으로서는 방법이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서요. 그게 감사하긴 한데 사부인도 아시다시피 이 산후조리가 보통 힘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딸도 아닌 며느리를 어떻게... 라며 엄마가 차마 말을 잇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었지만 사돈 어르신이 다시 엄마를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긴 하겠지만 며느리랑 제 사이가 나쁜 것도 아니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게 제가 듣자 하니 산후조리 해주다가 사달이 나는 집이 참 많다고 하더라고요. 산후조리 때문에 괜시리 사달이 나는 거 아닌지 걱정이 됩니다. 그렇잖아도 그 문제를 생각하지 않았던 건 아니었지만 저는 그렇게 악덕 시어머니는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악덕이라니요. 제 말뜻은 그런 뜻이 아니라 아무래도 서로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귀한 손주를 낳아줬는데 제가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사돈 어르신이 어찌나 자신만만한 목소리로 말을 하던지 엄마도 우선 알았다고 대답을 하고 전화를 끊는 모습이었습니다. 전화를 끊자마자 엄마가 누나에게 전화로 물었어요. 유리야, 너 괜찮겠어? 뭐가 괜찮아? 아니, 너 출산하고 나면 사부인이 산후조리 해주신다고 하던데 너 괜찮겠냐고. 아, 그거? 그렇지 않아도 우리도 많이 고민을 해봤었는데 지금으로서는 딱히 방법이 없더라고. 그래서 그냥 고맙다고 말씀드렸어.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산후조리 받는 게 보통 불편한 게 아닌데 괜찮겠어? 괜찮아. 우리 어머님 좋은 분이시잖아. 그래도 영 찜찜한데 그냥 사람을 쓰는 건 어때? 나도 그 생각 안 해본 건 아닌데 어머님께서 굳이 해주신다고 하는데 거절할 수가 없더라고. 엄마는 내 걱정하지 말고 건강관리나 잘해. 지금 관리 잘못하면 평생 고질병이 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 참 이게 무슨 난리라니. 엄마가 너무 미안해. 많이 속상했던 모양으로 엄마의 목소리에서 미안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얼마 뒤 누나는 출산을 했고 예쁜 딸을 낳았습니다. 세상에 그토록 예쁜 존재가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나 예뻤는데요. 다들 이제 막 세상에 나온 조카에게서 눈을 떼지 못하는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사돈 어르신이 누나 집에서 상주하면서 산후조리를 해주고 계셨습니다. 사돈 어르신이 산후조리를 해주기 시작한 날부터 엄마의 근심은 깊어져만 가고 있었는데요. 혹여나 무슨 사달이 나지 않을까 노심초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매형이 뜬금없이 전화를 해서는 누나가 사라졌다는 말을 했으니 저 또한 큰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옆에서 귀까지 쫑긋한 채 통화를 엿듣고 있던 엄마의 얼굴이 사색이 된 건 말할 것도 없었고요. 내가 그리될 줄 알았다니까. 사달이 날 줄 알았어. 그러게 시어머니한테 산후조리 받는 게 아니라니까. 이를 어쩐다니. 산후조리도 아직 안 끝났는데 어디로 갔다는 거야. 결국 엄마 입에서 울음 섞인 말들이 새어나왔기에 제가 방으로 자리를 이동해서 매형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매형, 알아듣게 말 좀 해보세요. 누나가 사라지다니요. 혹시 사돈 어르신께는 물어보신 거예요?
그게 말이야. 집사람이랑 튼튼이랑 엄마까지 한꺼번에 사라졌어. 네? 다 함께 사라지다니요. 그럼 누나 혼자 집을 나간 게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어, 사실 며칠 전부터 일이 좀 있었거든. 그래서 엄마랑 집사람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긴 했거든. 근데 이렇게 사라질 줄은 진짜 생각지도 못하고 있었어. 무슨 일이 있었는데요? 그때쯤은 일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것인지 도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었는데요. 매형의 입에서 충격적인 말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때 튼튼이 이름 때문에 문제가 좀 있다고 했잖아? 아, 네, 그랬었죠. 그럼 설마 그 이름 때문에 사돈어르신이랑 누나가 가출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 것 같아. 아버지랑 내 전화는 일체 받지도 않고 있거든. 그래서 말인데 장모님께 말씀드려서 우리 엄마한테 전화 좀 해달라고 하면 안 될까? 지금 아버지가 노발대발 난리가 나셨거든. 알았어요. 제가 엄마한테 말씀드려 볼게요. 라고 전화를 끊고는 거실로 튀어나가서 소리쳤습니다. 엄마 아빠, 누나 집 나갔대. 엄마가 사돈어르신께 전화 좀 해봐. 뭐? 누나가 집을 나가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누나라 가면 우리 딸이 집을 나갔단 말이야? 그럼 봉숙이는? 잠시 밖에 나갔다 돌아온 아빠가 묻고 있었는데요. 엄마가 다시 도끼눈을 뜬 채 아빠를 노려보며 말했어요. 내가 봉숙이의 봉자도 꺼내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아니, 봉숙이가 어때서 그래? 사실 봉선이보다야 봉숙이가 좀 낫잖아. 이 와중에 당신은 농담이 나와? 엄마와 아빠가 조카 이름으로 실랑이를 벌이고 있었기에 제가 뜯어 말리며 다시 외쳤습니다. 엄마, 사돈어르신께 전화 좀 해봐. 네 누나가 집을 나갔는데 왜 사부인한테 전화를 해? 사돈어르신도 같이 나가셨대. 뭐? 그럼 둘이 같이 나갔단 말이야? 어, 그 튼튼이 이름 때문에 바깥 사돈어른이랑 계속 난리였잖아. 그것 때문에 잔뜩 화가 나서 같이 집을 나간 모양이야. 제가 단숨에 쏟아내고 있자 아빠가 흐뭇한 표정으로 다시 말했어요. 그 와중에 고부간의 사이가 좋아서 참 다행이네. 당신 지금 태평하게 그런 소리를 할 때야? 사실 산후조리 해주다가 고부 사이가 나빠지는 경우가 태반인데 얼마나 다행이야. 그나저나 어디로 나갔다는 거야? 그니까 엄마가 안사돈 어르신께 전화 좀 해봐. 매형이랑 바깥 사돈 어르신 전화는 일체 받지도 않고 있대. 알았어. 라며 엄마가 급히 전화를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그 모습에 참 기가 막히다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사실 누나네 시댁은 대대로 불교가 종교인 집안으로 사돈 어르신 두 분께서 절에도 자주 다니시는 모양이었습니다.
그에 비해 우리 집은 무교였기에 조금 걱정을 하긴 했지만 사돈 어르신 두 분이 종교를 강요하거나 그러지는 않는 모습이었기에 크게 걱정을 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누나가 출산을 하게 되었는데요. 바깥 사돈 어르신이 평소 가깝게 지내던 스님에게 조카가 태어난 날짜와 시를 알려주며 이름을 지어달라고 부탁을 하면서부터 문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조카가 태어나자마자 바깥 사돈 어르신이 말을 꺼냈다네요. 우리 손녀 이름은 그 주지 스님께 부탁할 참이야. 그 스님이 이름 지어준 사람들이 다들 잘 됐다고 소문이 자자하거든. 의사, 변호사에다가 교수까지 다들 한 자리씩 차지하고 있다잖아. 그래서 내가 미리 스님께 부탁까지 해놨어. 그래도 이름은 엄마 아빠가 지어줘야 하는 게 맞는 거지. 그걸 왜 당신이 왈가왈부해. 그러니까 요즘 젊은 사람들 말대로 개념 없는 시댁이라는 소리를 듣는 거야. 그냥 아들 며느리가 알아서 하게 놔둬. 쟤들한테도 첫 자식인데 얼마나 설레이고 그러겠어. 라며 안사돈 어르신이 바깥 사돈 어르신을 말렸지만 바깥 사돈 어르신 생각도 완강하기만 했다네요. 내가 지금껏 니들이 하는 거 하나도 반대한 거 없는 거 잘 알고 있지. 나한테도 첫 손주니까 이름만은 절대 양보 못한다. 이름만은 무조건 내가 하자는 대로 해. 안 그럼 재산이고 뭐고 국물도 없을 줄 알아. 그날따라 바깥 사돈 어르신이 어찌나 강력하게 요청을 하던지 다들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며칠 뒤 바깥 사돈 어르신이 스님에게 받아온 이름으로 인해 다들 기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름을 두 개 받아왔다고 하는데 봉선이 봉숙이었거든요. 이름을 듣자마자 안사돈 어르신이 거품까지 물었다네요. 뭐? 봉선이 봉숙이? 이 양반이 어디서 뭘 잘못 먹고 왔나? 이름 이게 뭐야? 왜? 이름 좋기만 하구만. 그런 이름은 우리 때나 쓰던 이름이지. 좋긴 뭐가 좋아. 지금 그런 이름 쓰면 평생을 놀림당할 게 뻔한데 미쳤다고 그런 이름을 지어? 그거 스님이 지어준 이름이 맞긴 한 거야? 그럼 스님이 지어준 거지. 그 스님이 이름을 지어줘서 잘못된 사람을 못 봤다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그 이름으로 해. 그 스님도 참 요상한 사람이네. 아니, 스님한테 요상한 사람이라니. 그냥 봤을 때는 사람이 참 점잖고 괜찮아 보이더니만 이제 보니 사람이 보통 요상한 게 아니잖아. 다른 것도 아니고 손녀 이름을 봉숙이 봉선이로 해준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그동안 참 좋게 봤었는데 요상해도 보통 요상한 게 아니잖아. 다른 말 할 필요 없고 무조건 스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거야. 스님이 말씀하시길 우리 손녀가 한자리 할 사주를 타고났다고 했거든. 그니까 무조건 그 이름으로 해.
라며 바깥 사돈 어르신이 우겨대기 시작했답니다. 결국 그 일 때문에 누나와 매형 그리고 안사돈 어르신이 뒤로 넘어가기 일보 직전이었고요. 덕분에 출생신고도 하지 못한 채 차일피일 미루고 있던 찰나에 결국에는 그런 사달이 나고 말았던 것이죠. 한마디로 우리 집에서는 산후조리를 하다가 안사돈 어르신과 누나 사이가 틀어질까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요. 그건 걱정할 거리도 아니었던 것이죠. 결국 엄마가 혼비백산한 채 안사돈 어르신께 전화를 걸었는데요. 사부인, 김서방한테 듣자 하니 집을 나가셨다고 하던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니, 제가 오죽했으면 그랬겠습니까? 손녀 이름이 봉선이 봉숙이가 뭡니까? 아니, 그렇다고 집을 나가시면 어떻게 하세요? 지금 어디에 계신 거예요? 마침 제 동생이 딸네 집 간다고 집을 비워서 거기서 산후조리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세요. 단판 지을 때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시위를 할 생각입니다. 할아버지란 사람이 정신이 나가도 보통 나간 게 아니라니까요. 안사돈 어르신이 어찌나 흥분을 했던지 더 이상 뭐라 말을 할 수가 없어서 엄마가 우선 전화를 끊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며칠이나 지났을까요? 매형에게 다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장모님, 잘 해결됐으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름은 어떻게 하기로 했는데? 그렇잖아도 엄마가 스님한테 쫓아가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뭐? 사부인이 스님을 쫓아갔단 말이야? 엄마가 놀란 채 묻자 매형이 다시 기가 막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며칠 뒤 사돈 어르신이 잔뜩 성이 난 채 스님을 찾아가서 따져 물었다네요. 스님, 우리 손녀 이름으로 봉선이 봉숙이 두 가지를 말씀하셨다고 하는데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스님 그렇게 안 봤는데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런데 안사돈 어르신의 말을 듣던 스님이 오히려 놀란 채 묻더랍니다. 봉선이 봉숙이요? 그게 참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분명히 지우란 이름을 드렸는데 그 이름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시긴 하더라고요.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스님께서 지어주신 이름이라면서요. 아닙니다. 저는 서지우라는 이름을 드렸는걸요. 예? 지우요? 지우 이름 괜찮네요. 내가 보니 이 인간이 뭔가 꿍꿍이를 꾸민 것 같네요. 스님, 오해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어쩐지 우리 스님이 절대 그럴 분이 아닌데 뭔가 이상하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점잖은 스님이 봉숙이 봉선이란 이름을 지어줬을 리가 없지요. 그런데 봉선이 봉숙이는 대체 어디서 나온 이름인지 모르겠네요.
라며 스님 또한 어리둥절한 모습이더랍니다. 결국 안사돈 어르신이 잔뜩 흥분한 채 바깥사돈 어르신께 쫓아가서 따져 물었답니다. 내가 방금 스님을 찾아뵙고 오는 길인데 스님은 지우란 이름을 지어주셨다는데 그 봉선이 봉숙이는 어떻게 나온 이름이야? 당신 대체 뭔 생각으로 그런 거야? 뭐? 스님을 찾아뵙고 왔단 말이야? 쓸데없이 왜 그런 짓을 하고 난리야? 일생일대 이보다 중요한 일이 없는데 내가 지금 안 그렇게 생겼어? 그 봉선이 봉숙이는 어디서 나온 이름이야? 당신 이실직고 안 하면 이번 참에 이혼도장 찍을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아니, 이런 일로 무슨 이혼도장을 찍는다고 난리야? 내가 지금 안 그렇게 생겼어? 형님한테 전화까지 해봤으니까 사실대로 말할 생각해. 안 사돈 어르신 말에 바깥 사돈 어르신이 놀란 채 안절부절 못하더랍니다. 왜? 뭔가 찔리는 게 있긴 있나 보네. 아니, 누나가 뭐라고 했는데? 뭐라고 하긴 뭐라고 해. 당신 첫사랑이 봉숙이었다고 하더구만. 같은 동네에서 자란 봉숙인가 하는 여자가 당신보다 훨씬 잘난 남자랑 결혼해서 당신이 며칠 동안 밥도 안 먹고 반송장이 되어 있었다며? 어떻게 첫사랑 이름을 손녀한테 지어줄 생각을 해? 안 사돈 어르신의 말에 다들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하네요. 결국 매형이 실망 가득한 목소리로 말을 했고요. 아니, 그럼 봉선이는 어떻게 나온 이름이에요? 봉숙이는 첫사랑이어서 그렇다 치고 봉선이는 갑자기 왜 나온 이름이에요? 그것도 내가 말해줘. 봉숙이 동생 이름이 봉선이었다잖니. 내가 살다 살다 이런 경우는 처음 본다. 지금 손녀 이름이 문제가 아니라 난 이번 참에 네 아버지랑 끝낼 참이야. 아니, 평생 첫사랑을 못 잊고 손녀 이름도 첫사랑 이름으로 짓는다는 사람이랑 어떻게 같이 살아? 난 절대 같이 못 살아. 하긴 나 같아도 못 살 것 같네. 난 엄마 선택을 응원해. 아버지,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한 거예요. 선을 넘어도 너무 넘었다고요. 매형이 크게 실망한 목소리로 바깥 사돈 어르신께 말을 하고 있었다는데 누나도 거들었다고 합니다. 어머님, 우리 집에서 지내시면서 앞일을 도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 그러자꾸나. 당신은 봉선인가 봉숙이 생각하면서 평생 잘 먹고 잘 살아. 라며 바깥 사돈 어르신을 내쫓다시피 했다네요. 그 뒤 조카 이름은 지우가 되었고 바깥 사돈 어르신은 안사돈 어르신께 손이 발이 되도록 빌었답니다. 모든 이야기를 듣고 있던 아빠가 한마디를 했는데요. 이제 보니 바깥 사돈이 참 낭만적이네. 뭐? 낭만적? 당신도 처신 똑바로 해. 난 기억도 안 나는 첫사랑 이름을 지금까지 기억하는 거 보면 참 대단하잖아.
그럼 당신은 첫사랑 이름이 기억나지 않는단 말이야? 아니지. 기억나지. 또렷이 기억나지. 이름이 뭔데? 엄마가 아빠를 잔뜩 노려보고 있었는데요. 김정옥. 내 첫사랑은 김정옥 당신이잖아. 뭐? 암튼 입만 살아서는 못 말린다니까. 엄마가 싫지는 않은 모양으로 피식 웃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엄마가 안방으로 들어간 사이 TV를 보고 있던 아빠에게 제가 조용히 물었어요. 아빠, 진짜로 엄마가 첫사랑이야? 당연히 아니지. 내 첫사랑은 향미야, 향미. 웃는 게 쌩글쌩글 그렇게 예쁠 수가 없었지. 뭐? 그럼 그렇게 능청스럽게 거짓말을 했다고? 너 잘 들어. 이 첫사랑은 말이야, 절대 아내한테 누설하면 안 되는 거다. 내가 보니 바깥 사돈은 복구가 힘들지 않을까 싶다. 평생 마누라한테 잡혀 살아가야 할 각이야. 라며 아빠가 안타까운 듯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빠 말처럼 그 뒤 바깥 사돈 어르신은 큰 어려움에 봉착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평생토록 집안의 경제권을 쥐고 계셨는데 그 사건 이후로 모든 경제권을 빼앗긴 채 용돈을 받아쓰고 계신다고 합니다. 거기다 평생 큰 소리를 치고 사셨다는데 요즘은 안사돈 어르신 눈치 보기 바쁘다네요. 얼마 전 누나가 조카 지우를 데리고 집에 왔는데 지우가 뛰어다니며 노는 모습을 보며 문득 봉선이 봉숙이가 생각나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